이건 또 뭐다냐? 이 과세기간 이상에 걸쳐서 부동산 임대 용역을 공급하고 대가를 선불 또는 후불로 받는 경우 월수로 안분한 임대료는 예정 또는 과세기간 종료일이 다른 말로 확정이에요. 근데 뭔 소리지? 뭐 그냥 그래. 이 과세기간, 1과세기간이 6개월, 1월부터 6월, 7월부터 12월이니까. 그럼 장기간에 걸쳐서 부동산 임대 용역을 제공하고 대가를 선불이나 후불로 받는 경우에 월별로 안분한. 만약에 1년치 임대료 얼마 선불한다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1년에 1억이야. 그럼 1년에 1억을 12달 나눠. 그럼 딱 떨어지지 않겠지. 12달 나누면 한 달에 얼마쯤 나올 거 아니에요. 뭐 그런 거. 근데 어쨌든 그거는 임대기간이 예를 들어서 회계기간은 세법도 어쨌든 그 과세기간은 1월 1일, 그 다음에 6월 30일, 근데 12월 31일 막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근데 만약에 임대 시작일이 여기잖아요. 만약에 임대 요때부터 시작했어. 그럼 요때부터 시작했으면 일기에 해당되는 건 요거잖아요. 요거지. 그러니까 예정신고든 확정, 만약에 이제 또 예정까지 확정까지 나누면 그래서 여기가 3월 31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 6월이고 여기는 또 9월 30일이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임대했으면 일기 예정 때는 요만큼만 공급이 된 거지. 그 다음 일기 확정 때는 요만큼이지. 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임대하는 계약서상 기간하고 과세기간이 딱 무조건 임대가 1월 1일 날 이루어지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그 기간, 즉 예정신고 기간 또는 확정신고 기간. 예정 때는 여기서 여기, 확정 때는 요만큼, 또 2기는 요만큼, 2기 확정 이만큼, 이런 식으로 어쨌든 그 기간에 해당되는 것만큼이 공급 시기로 본다. 그다음 그 외의 경우는 영무 서비스 제공이 완료되거나 확정될 때. 원리는 똑같아요. 자, 이제 문제는 간주임대료. 사실 회계 1급에서는 사실 간주임대료가 뭐 그렇게 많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그냥 부담 갖지 말고 대충 보세요. 자, 만약에 제가 건물주입니다. 요즘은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며. 얼마나 좋을까, 그죠? 건물주. 근데 건물주가 건물을 임대해, 건물을 빌려줘. 그럼 빌려주면 임대를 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수익이 창출되죠. 일단 제일 먼저 기본적으로 보증금 들어오죠. 보증금 있고 다달이 월세 받죠. 그리고 관리비 받죠. 이때 관리비 말고 수도 전기요금 같은 공과금도 있죠. 관리비도 있고 공과금도 있어. 수도 전기 가스 같은 공과금. 근데 잘 봐요, 잠깐. 이 공과금은 건물주가 가져요? 여기 수도 전기 지금. 수도 전기 등등 하면 뭔 소리인지 알죠? 여러분도 혹시 세 들어 사는 사람, 월세 세 얻어서 사는 사람, 그럼 이제 집주인한테 이제 처음에 보증금 내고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월세 내겠죠? 관리비 내죠? 공과금 내죠? 전기, 수도, 가스, 인터넷 요금 이런 거 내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건물주라면 이 돈 받아서 내 주머니로 들어가요?
아니죠. 이건 어차피 따로 내는 거죠. 한전에다 내고 은행에 내고 어디다 내고 어디다 내고 내는 거잖아요. 그럼 이 사람의 건물주야, 임대인. 임대라 그때 건물주, 임대인. 임대인이 이것은 자기의 수익으로 잡혀요, 안 잡혀요? 안 잡히지. 그럼 이건 별개지, 그죠? 이건 별개입니다. 과세하냐 안 하냐 따질 필요 없죠. 어차피 받아서 내는 거니까 이 사람의 그 공급으로 본다, 매출로 본다 이런 거 따질 필요가 없는 거고, 중요한 건 요거 세 가지. 보증금, 월세, 관리비. 자, 월세 과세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과세해야지. 임대사업자 등록해서요. 월세 받는 거 과세해서 그 부가세 신고해야 돼요. 신고해야 돼요. 그 다음에 관리비도 당연히 과세합니다. 근데 보증금은 과세를 할까요? 안 할까요? 보증금은. 이게 문제야, 이게. 보증금은 과세를 만약에 안 한다라고 생각하면, 아니 월세나 관리비는 어차피 저기 건물주로 주머니로 들어가잖아요. 건물주 주머니로 들어가는 건물주의 소득이야. 소득이니까 당연히 과세하는 거죠. 부동산 임대사업자로 등록해서 부가세 신고해야 돼요. 자, 그래서 매출세액이 발생해서 세금 내야 돼. 어제 그렇다 치고. 자, 근데 보증금을 만약에 안 하게 되면 나중에 이렇게 해도 되겠지. 만약에 보증금은 과세 안 한다면 건물주가 그래? 그래, 그럼 보증금을 잔뜩 올려야지. 보증금 잔뜩 올리고 월세를 낮춰. 그러면은 내가 받는 게 조금 줄어드니까. 그럼 세입자한테는 야, 너 월세 조금 내면 좋잖아. 그럼 적게 내고. 그러면은 보증금은 잔뜩 받고. 그럼 나는 보증금 받아서 이걸 딴 데 돈놀이 하거나 이런 데 써버리면 말장난 같지만 그런 식으로 악용될 수도 있죠. 그래서 결론은 이 보증금은 자기 주머니로 그냥 쏙 들어오는 수익은 아니죠, 사실은. 근데 이 보증금, 대부분 보증금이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몇억 원씩 목돈이 들어오죠, 목돈이. 그럼 이걸 만약에 은행에다 돈 집어넣으면 최소한의 이자가 생기죠. 은행에 이자가 집어넣으면 이자가 생기잖아요. 그래, 그러면은 이 보증금을 은행에다 예금시키면 적어도 이자를 받을 수 있지 않느냐. 그럼 적어도 그 이자에 해당되는 만큼을, 적어도 이자에 해당되는 만큼 이자 상당액을 임대료로 간주하겠다. 간주. 임대료로 간주하겠다. 그게 간주임대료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또는 그 부동산상의 권리를 대여하고 보증금 등의 금액을 받은 경우 일정한 이자, 정기예금 이자율을 곱해서 계산한 금액을 간주임대료로 하여 과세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월세나 관리비도 과세지만 보증금도 결론은 과세하겠다. 뭐에 해당되는 금액을? 이자에 해당되는 금액. 그럼 정기예금 이자율인데 이거는 우리가 지금은 우리 회계 1급 수준에서는 외울 필요 없고 국세청장이 고시를 합니다. 이번 연도에는 간주임대료를 몇 프로로 하겠다. 그 시험 볼 때, 이제 이건 세무 2급에 회계 1급은 안 나와요. 세무 2급에서 시험 볼 때는 1.2%로 하겠다, 1.8%로 하겠다, 2.1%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그때그때 좀 달라요. 그래서 그 나중에 서식에 들어가면 서식에 그게 돼 있고 아니면 문제에 제시돼요. 근데 이건 이제 여러분 신경 쓸 필요 없고 어쨌든 지금 현재는 1. 몇 프로 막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보증금. 보증금이 만약에 5억이야. 그럼 5억. 시험 볼 때는 이렇게 안 나와요. 그냥 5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나오고 곱하기 이자율이 만약에 그냥 편의상 1.2%야. 만약에 1.2%예요. 요즘 너무 싼가? 1.8% 그럼 1.8% 18이 아니고 1.8 곱하기 1년 365일인데 임대기간이 만약에 예정기간 확정기간 임대기간이 여기가 만약에 3월 1일이야. 그럼 지금이 예정기간이야. 지금이 예정. 그럼 3월 1일부터 말일까지는 30일밖에 안 되잖아요. 그럼 1년 365일분의 30일. 뭐 이런 식이에요. 또는 1년이 366일일 때도 있습니다. 그럼 문제에 따라 다른 거니까 어쨌든 365일분의 이번 기간은 31일이라. 그럼 31일 이런 식으로. 1알, 1년 365일 1알 계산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만약에 일기 확정 때는 3개월이 다 들어가겠죠. 3개월이면 대충 90일이죠. 대충 90일. 그럼 365일분의 90일 이런 식으로 보증금 곱하기 이자율 곱하기 1년 365일분의 입원 기간. 입원 기간이 예정이면 요 기간, 확정이면 요 기간, 이런 식으로 입원 신고하는 기간 내 임대가 되는 요 기간을 여기다 계산해서 그만큼을 임대료로 간주합니다. 그게 바로 간주임대료예요. 간주임대료. 그래서 사실 계산하는 것까지는 몰라도 회계 1급에서는 크게 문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간주임대료라는 말만 알아두면 돼요. 간주임대료, 간주공급, 간주임대료, 간주공급, 간주임대료. 공급으로 간주하겠다. 임대료로 간주하겠다. 간주공급, 간주임대료. 이런 용어를 빨리 익혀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3번에 공급 시기의 특례라고 있죠. 공급 시기 언제를 과세하는 시점으로 볼 거냐. 근데 특례. 특례라는 건 예외, 예외 규정. 특정한 예외입니다. 예외 규정. 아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재화의 공급, 용역의 공급 시기가 쫙 나왔잖아요. 일반적인 매출을 그리고 할부일 때 현금 판매, 외상 판매일 때는 인도 막 이런 식으로 다 했잖아요. 근데 이건 예외야. 자, 먼저 폐업할 때. 폐업할 때 폐업하기 전에 공급을 했어. 최종 폐업하기 전에 물건을 팔았어요. 근데 그 외상으로 팔았는데 그 돈이 공급 시기가 폐업일 이후에 도래한다. 그럴 때는 폐업일을 공급 시기로 본다. 그러니까 폐업 전에 물건을 팔았는데 돈을 못 받은 게 있어. 그럼 돈을 원래는 처음부터 폐업하려고 한 게 아니잖아요. 만약에 한 달 전에 보름 전에 물건 팔았고 계속 원래는 웬만하면 장사를 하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오늘 접자.
근데 돈 못 받은 게 남아 있어요. 그럼 공급한 건 다 언제로 보냐? 오늘 폐업하는 날에 공급한 걸로 보겠다. 그러니까 오늘 공급으로 보겠다 이거지. 자, 다음 이거 중요합니다. 세금계산서 선교부, 다른 말로 선발급, 선세금계산서, 먼저 선자, 먼저 교부하는 거야. 원래 상식적으로 세금계산서는 물건을 팔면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는 거예요. 내가 물건을 1억 원에 팔았다? 그리고 상대방으로부터는 그럼 1억 원에 부가세까지 10%까지 받아서 1억 1천만 원 받아야 되잖아요. 그 증서로 발행하는 게 세금계산서잖아요. 그 원칙은 물건 팔을 때 팔면서 발행해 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미리 하는 거래. 미리. 선교부 미리. 재화나 용역의 공급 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미리 재화나 용역에 대한 대가, 돈을 전부 또는 일부를 미리 받고, 돈을 먼저 받아. 돈을 먼저 받고 이와 동시에 받은 대가에 대해서 세금계산서나 영수증. 여기서 말하는 영수증은 신용카드 매출전표나 현금 영수증을 생각하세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을 교부할 때는 그 교부하는 때를 공급시기로 하겠다. 과세 시점으로 보겠다 이거지. 그러니까 돈을 미리 받고 그만큼 세금계산서를 끊어주는 건 인정할게. 그럼 그날을 과세 시점으로 보겠다. 그날 부가세를 그러니까 부가세 내야 될 금액을 계산할 때 그날 기점. 만약에 일기 확정이다. 그럼 일기 확정이 4월에서 6월이잖아요. 그럼 6월 30날 만약에 세금계산서 끊었어. 그럼 이번 기수 때 과세표준 신고하라는 거지. 과세 공급시기. 그 다음 공급시기 도래하기 전에 대가를 받지 않고 세금계산서나 영수증을 교부하는 경우에도 교부할 때를 공급시기로 보겠대요. 자, 아까는 돈 받고 발행한 거고 지금은 돈은 안 받았는데 미리 끊어줬대. 그럼 사실은 파는 사람이 좀 손해지 않을까? 물건 주지도 않고 돈도 안 받았는데 세금계산서 끊어줬대. 그럼 국가에서는 안 말리겠대. 그럼 네 맘대로 하세요. 세금계산서 네가 끊었으면 그래, 끊은 시점을 매출한 걸로 볼게. 신고해라 이거죠. 어쨌든 중요한 건 공급자가 이런저런 이유로 돈을 미리 받고 발행을 한 것도 인정. 돈을 안 받고 미리 발행해도 그것도 인정. 뭐 네가 발행했으니까 네가 발행한 시점에 과세 시점 신고해라 이거지. 그때. 그 다음 이거 장기할부. 장기할부 판매. 장기할부 판매할 때 원래는 돈을 그때그때 받은 만큼 발행하는 건데 뭐 미리 발행했거나 그럼 그거 인정하겠다 이거지. 그리고 특히 두 번째 거 잘 봐요. 전기. 이따가 저 앞에서 왜 이따가 설명할 거라고 했죠. 이거 전력이나 기타 공급 단위를 구획할 수 없는, 구획 정확하게 자를 수 없는 재화 또는 용역을 계속적으로 공급할 때 대표적인 게 지금 전기, 전력 있죠. 전기하고 가스, 도시가스 같은 거, 도시가스 이런 거, 그 다음에 수도요금 이런 거, 전기, 수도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아까 저 전기 얘기했지만 정확하게 1월 1일 0시부터 지금이 5월이구나. 지금 5월이에요. 그 5월 1일 0시부터 5월 31일 12시 땡 할 때까지 정확하게 얼마 썼나 이렇게 집계하는 게 맞잖아요. 5월분 전기요금이야. 5월분 가스요금이야. 그럼 정확하게는 5월 1일 0시부터 5월 31일 24시 정각까지 딱 잘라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계산할 수 있냐고요. 현실적으로. 안 되잖아요. 정확하게 구획할 수 없잖아요. 그죠? 이럴 때는 그 결론은 세금계산서를 발급했을 때를 공급시기로 보겠다. 예를 들어 볼게요. 요건 책에 없는 겁니다. 요건 책에 없는데 여러분 집에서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없어요? 도시가스 요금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없어요? 도시가스 지로영수증. 그리고 뭐 어쩌고저쩌고인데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요 밑에 사실 여러분 PPT로도 잘 안 보일 건데 혹시 집에 고지서가 있으면 고지서를 한번 잘 보시면 여기 조그만하게 써 있어요. 본 영수증은 부가세법 시행령 몇 조 몇 항에 따라 발행하는 전자 세금 계산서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잘 배진 않겠지만 여러분 집에 지금도 한번 찾아봐요. 그러니까 우리 회계를 배우면 세법을 배우면 실생활에서 활용할 게 되게 많아요. 자, 지로영수증 있으면 한번 찾아봐요. 이런 거 전자세금 계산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발행한 날이 써요. 작성일자가 11월 10일 써 있어요. 그럼 11월 11일 날 그날 현재 돈을 받았든 안 받았든 사실은 미납이죠. 그냥 고지서만 내보낸 거거든. 고지서만 내보냈지 돈을 안 받았거든요. 근데 11월 10일 날 발행했어. 그러면 11월 11일 날 세금계산서가 발행됐으니까 공급시기로 보겠다. 11월 10일이 공급시기야. 그러면 10월에서 12월이니까 2기 확정이죠. 그럼 2기 확정 부가세 신고서에다가 이 도시가스 이 회사는 2기 확정 부가세 신고서에다가 여기 금액이 39만 얼마다. 그럼 39만 얼마 매출한 걸로 신고하는 겁니다. 그 얘기예요. 자, 공급 그래서 이거는 실제 돈을 받고 발행한 게 아니라 미리 발행한 거잖아요. 고지서만 내보낸 거니까 이 인정하겠다. 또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 웬 천리안? 천리안인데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여기 보면 한전이야. 한전. 한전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써 있어. 혹시 여러분도 이거 집에 있나 찾아봐요. 찾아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써 있어요. 이 청구서는 부가세법 시행령 몇 조 몇 항에 따라 발행하는 전자세금 계산서입니다. 이런 말이 써 있어요. 한전에서 발행했어. 한전에서. 그리고 여기도 그 뭐 기간분이 작성일자가 어딨냐, 작성일자가 어딨냐, 작성일자 어딨지? 어딨지? 작성일자가 청구일 청구 금액 나오고 납부 나오고 날짜 어딨니? 왜 안 보여? 아, 여기 있네. 여기 작성일자 여기 있네. 10월 23일. 아, 참. 여러분 고지서 보시면 이따만하게 써 있어요. 그럼 10월 23일 날 고지서를 작성한 거야. 이 고지서를 작성해서 내보낸 거지. 돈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지. 고지서만 먼저 보낸 거니까. 근데 이것도 그러니까 작성한 날짜, 이 날짜에 공급한 걸로 보겠다.
이 날짜, 작성한 날짜, 이 날짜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거의 결론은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거니까 그래, 요 기간, 이것도 10월이니까 그럼 2기 확정이네. 그럼 한전에서 부가세 신고할 때, 2기 확정 기간에 요만큼, 여기는 금액이 얼마니? 12만 5천 얼마네? 12만, 120 얼마구나. 전기요금이 120 얼마에 부가세는 12만 5천 얼마네. 그럼 부가세 신고서에다가 120 얼마 공급했다. 그게 부가세가 12만 얼마다. 이거 신고하는 거예요. 요렇게. 그러니까 실제로 돈을 미리 받고 발행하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돈 안 받고 미리 발행하는 거죠. 미리 돈 안 받고. 그리고 계량기 이 전월검침, 당월검침인데 이게 정확한 건 아니잖아요. 이게 몇 월 달 요금이냐? 막 10월 달 요금이. 아, 사용 9월 1일부터 말일이야. 근데 9월 1일부터 말일이라고 해 정확하게 9월 1일 0시부터 9월 31일 24시까지. 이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죠. 만약에 제가 그 계량기에다가 작성한 날이 9월 30일이 아니라 10월 2일이야. 그래도 뭐 그거 보고 그냥 작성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 그러니까 실제로 돈을 받고 발행하거나 돈 안 받고 발행하는 거 인정하겠다. 그런 거죠. 자, 이건 책에 없는 거니까 그냥 참고 삼아 보여드렸고, 이제 마지막 거래 장소입니다. 이거 후딱 하고 이제 쉬었다 합시다. 거래 장소는 우리나라 과세권이 미치는 거래인가 여부에 관한 판정 기준이고요. 국외, 외국, 국외 거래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우리나라 과세권이 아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거에 대해서 과세하는 거. 재화 이동이 필요할 때는 이동이 개시되는 장소. 그 다음 재화 이동이 필요치 않다면 재화가 공급 시기에 재화가 머무르는 소재하는 장소를 거래 장소로 보겠다. 그 다음에 용역일 때는 역무 제공되거나 재화 시설물 또는 권리가 사용되는 장소가 원칙이고, 국내외에 걸쳐서 용역이 제공되는 국제운송 같은 경우에는 여객이 탑승되거나 화물을 싣는 장소를 거래 장소로 보겠다. 뭐 그런가 보다 하시면 돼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해서 지난 시간하고 이번 시간 합쳐서 재화의 공급, 용역의 공급, 실질 공급과 간주 공급이 있었죠. 다시 재화의 간주 공급에 뭐뭐 있었어요? 딱 나와야 돼. 옆구리 쿡 찌르면 훅 나와야 돼 그냥. 그래서 자계사폐, 그 자가공급에 자면비직, 자면서 비직비직 땀 흘리면 아픈 건데, 자면비직, 면세사업 전용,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직, 직매장 반출 이런 것들이 그냥 막 습관적으로 나와야 돼. 100% 완벽하게 아직 이해가 안 됐어도 참으세요. 참으시고 빨리 일단 빨리 귀를 열고 눈 뜨고 계속, 그리고 뭔지 몰라도 말로 이렇게 뱉어보세요. 또 중요하다고 언급하는 것들은 계속해서 말로 뱉어보면 그만큼 머릿속에 빨리 들어가고 오래 남습니다. 아셨죠? 자, 일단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뵙기로 하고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